자, 여러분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본케어의 발효 이온 칼슘 마그네슘 팔 개월 세트예요. 총 여덟 박스가 도착을 했는데요. 이 제품은 저온 발효 제조로 물에서 잘 녹고 흡수도 빠르다는 장점이 있고요. 맛도 아주 부드럽고 칼슘 에이드로도 마실 수 있다는 거, 특히나 국내 대학에서 개발돼서 특허 등록까지 되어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편리하고 간편하게 칼슘을 마시자. 건강기능식품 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 인정받은 건강기능식품이고요. 우수건강기능식품 제조기준 지엠피 본케어 코리아에서 만든 제품이고요. 칼슘, 마그네슘, 비타민씨, 뼈와 치아 형성, 신경과 근육 기능 유지에 필요, 골다공증 발생 위험 감소에 도움이 된다고 되어 있고요. 이 한 박스에 삼십 포가 들어있어요. 칼슘과 마그네슘, 비타민씨 하루에 한 번, 한 포만 섭취해주면 되는 방식이라서 매우 간편하고요. 함량은 두 배인데 가격은 또 반값이에요. 특히나 본케어에서 주문하면 일주일을 체험해보고 구입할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언제든지 반품을 보장해준다는 점, 그리고 당일 배송, 그리고 소문내면 소문낼수록 사은품도 또 이렇게 챙겨주시는 것도 좋고요. 그리고 첫 주문하면 여기 이렇게 칼슘 전용 친환경 트라이탄 물, 물통을 주세요. 이렇게 생겼는데 이게 트라이탄이 친환경 소재라 뜨겁거나 찬 음료 모두 사용 가능하고 환경 호르몬도 나오지 않아서 전자레인지에도 돌릴 수 있는 그런 유용한 제품이거든요. 특히 이 본케어 제품은 검증이 되어 있다는 거. 같은 이온화 칼슘도 효과는 많은 차이가 있어서 이온화되어 몸으로 흡수되는 생체 이용물이 중요한데 그런 부분이 이온화율 구십육 퍼센트, 생체 이용률 흡수율 육십칠 점 삼 퍼센트, 골밀도 증강 효과까지. 칼슘은 얼마나 흡수가 잘 되느냐, 이게 가장 중요하다고 해요. 칼슘이 특히나 저 같은 여성분들한테는 더 중요하다고 해요. 여자가 보통 삼십오 퍼센트, 남자가 십 퍼센트로 골다공증 발생 비율이 여자가 좀 더 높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부터 저는 챙기려고 하고요. 섭취 방법은요, 이렇게 포타입으로 되어 있잖아요. 근데 이 섭취는 밥을 지을 때 첨가해서 섭취해도 돼요. 끓는 점에 변화가 없기 때문이고, 국이나 육수에 첨가해서 섭취하셔도 되고요. 물을 녹인 칼슘 용액에 매실청, 녹차, 꿀, 오렌지 등을 첨가해서 음료처럼 섭취하셔도 되고, 면 요리, 샐러드, 빵이나 쿠키 만들 때 요럴 때 활용하셔도 전혀 상관없고요. 공복이나 식전, 식후 관계없이 섭취가 가능해요. 특히나 이거를 물에 희석해서 시간을 가지고 여러 번 나눠서 섭취하면 가장 베스트 방법이라고 해요. 보통 아침, 저녁 이런 식으로요. 다른 건강기능식품이랑 같이 섭취하실 때는 유산균만 조금 시간을 두고 섭취해주시는 게 좋고요. 어린이나 청소년도 섭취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음료수를 그렇게 좋아하는 편이 아니라서 그냥 요대로 요렇게 타서 섭취를 해요. 기왕이면 아침에 먹고 저녁에 먹고 이렇게 두 번 나눠서 먹으려고 진짜 노력해요. 근데 바쁠 때는 어쩔 수 없이 한 번에 섭취하기도 해요. 바쁠 때는 어쩔 수 없으니까. 여러분도 본케어 제품으로 발효칼슘 마그네슘 꼭 챙겨보세요. 안녕!